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감람산 강화 가운데 열처녀 비유입니다. 이 열처녀 비유는 인자가 언제 올지, 예수님이 오고 재림이 언제인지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그러한 이제 이전 단락의 의미의 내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열처녀 비유를 이해하려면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 관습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주로 저녁에 결혼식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후 때문입니다. 유대 땅은 낮에는 더웠지요. 그래서 더웠기 때문에 더웠지만 이제 우리나라처럼 후덥지근한 기후가 아니어서 건조하기 때문에 해만 지면 날씨가 서늘했습니다. 그래서 시원한 저녁 시간이 잔치를 하기 훨씬 좋았기 때문에 저녁에 시작했고요. 두 번째는 유대인들의 시간 관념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저녁부터 하루가 시작했지요. 그래서 창세기 1장을 보시면 천지창조의 기록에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첫째 날이라 하면서 저녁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루의 시작인 저녁 시간이면서 동시에 기후가 좋았던 그 저녁 시간에 결혼식을 시작했던 거죠. 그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족 개념은 좀 넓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핏줄이라 할 때 이제 가족은 핏줄에 불과한데 유대인들은 한 마을이면 가족에 해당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들 가든지 10명, 10가족이 모이면 회당을 지었는데 그러면 그 정도로 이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큰 가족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배경으로 볼 때 동네에 한 사람이 결혼식을 하게 되면 온 동네 사람들이 마치 자기의 결혼식으로 여기고 함께 일주일 동안 잔치를 했다고 합니다. 일단 결혼식이 확정되면 신랑이 신부의 집을 찾아옴으로써 식이 시작되었는데요. 이제 신부 측에서는 이 선택된 신부의 친구들이 신랑을 영접하기 위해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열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의 친구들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신랑이 저녁에 왔기 때문에 이들은 등불을 켜지 않고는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부의 친구들은 신랑을 맞이하려면 꼭 등불이 필요한 거지요. 마침내 신랑이 도착하고 신랑과 또 신랑을 맞이하는 친구들이 이제 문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대가 이미 저녁 혹은 밤이었고요. 당시에는 도둑과 강도의 위험이 컸기 때문에 이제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문을 확실하게 잠그는 것이었죠. 이제 오늘 본문의 비유를 들어보시면 이렇습니다. 여기 신랑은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의미하는 그런 부분이게 되고요. 열 처녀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친구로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비유에서 문제는 신랑이 오는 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delay 되고 있는 거죠. 밤은 깊어가고 신랑이 오는 것이 자꾸 지체되고 있으니까 열 처녀는 마침 졸음이 오게 됩니다. 결국 졸음을 이기지 못해서 다 잠이 들고 말지요. 그런데 문제는 다 졸며 잘 때, 그때에 갑자기 신랑이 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비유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포인트는 다 졸며 자고 있을 바로 그때에 신랑이 갑자기 왔다 하는 이 점인 거죠. 이처럼 우리 예수님 역시 아무도 오지 않을 거라고 여겼던 바로 그 순간에 갑자기 오신다, 이 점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갑자기 오시는 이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읽었던 슬기로운 처녀들로부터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열 처녀가 보시면 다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각자의 등불을 준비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신랑이 왔을 때 다섯은 신랑을 맞이할 수가 있었지만 나머지 다섯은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랬는가? 보시면 슬기로운 다섯은 등과 함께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지요. 하지만 반대로 미련한 다섯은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를 못했습니다. 똑같이 이들은 등을 들고 있었고요, 똑같이 다 함께 졸며 잤습니다. 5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보시면 슬기로운 처녀들도 안 잤던 것이 아니지요. 모두가 다 함께 등을 준비했었고 모두가 다 함께 잤습니다. 단 한 가지 차이는 바로 기름에 있는 건데요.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을 그릇에 넉넉히 준비해 두었고 미련한 자들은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지 않고 등만 준비하고 잤던 것입니다. 여기에 차이점이 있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등이 신앙의 외적인 형식적인 부분을 의미한다면 기름은 우리의 신앙의 내적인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갑자기 도적같이 임하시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은 등불이 항상 빛을 내기 위해서 우리는 등과 함께 넉넉한 기름을 준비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이 비유 속에 담겨 있는 거죠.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착각하기가 쉬운데요, 등과 같은 외적인 형식이 그럴듯하게 갖추어져 있으면 신앙의 내용이 자동적으로 있을 거라는 그러한 착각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우리 본문에 나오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인 거죠. 겉으로는 잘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은 거죠. 마음속 깊은 곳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감동이 없고 은혜 자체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등은 있지만 기름이 바닥나 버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기름이 없으니까 우리의 신앙의 내면이 이제 하나님의 참된 아는 지식으로 차있지 않고 결국은 신앙의 외적인 형식만 갖춘 채 내용은 비어 있더라는 점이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비롯하여서 봉사하는 것, 여러 가지 직분으로 섬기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외형적인 것입니다. 등을 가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관심이셔야 되겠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내용, 우리의 마음에 있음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는가, 죄 용서의 기쁨이 있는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러한 기쁨과 감사가 있는지, 그리고 날마다 그 하나님과 비밀스럽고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의 등과 더불어서 우리의 마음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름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은 이 기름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자기 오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오시기 전에 항상 깨어서 준비해야 하는데, 그럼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이 등과 함께 우리의 기름을 충분하게 준비를 해야 한다는 말씀인 거죠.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날마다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참 사랑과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그러한 삶의 신앙의 본질적인 내용이 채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내적인 은혜, 우리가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있을 때 우리의 등을 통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찬란한 빛을 지속적으로 비출 수가 있다는 말씀인 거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등과 함께 넉넉한 기름을 준비함으로 인하여 이 어두운 세상 속을 밝은 등불을 비추면서 살아가며 우리 주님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